부경모터스입니다. 지금 카니발 차량인데요. 여러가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이렇게 차박 침상용 전기 전동 침대입니다. 지금 서원시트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전동으로 지금 작동이 가능합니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전동으로 작동이 되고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180도까지 언더 서포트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양쪽 다 개별로 작동이 가능하고요. 올렸다 내렸다 작동 가능하고, 지금 보시면 천장 TV까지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TV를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천장 TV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2열 이렇게 회전 시트를 만들어 놓으시면 나중에 이렇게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차박 전기 세트를 시공해 드렸고요. 보시면 이제 파워 뱅크와 인버터 이제 GSP 제품으로 설치를 해드려 가지고 220 콘센트도 사용할 수 있고 시가 소켓, USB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 TV는 무시동 TV로 만들어 드려서 TV 전원은 이제 무시동 TV, 시동을 끄신 상태에서 TV를 보실 수 있게 보조 모니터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상 카니발 전동 침대, 차박 침대 영상이었습니다.